긴장감 속에서 행하는 거랑 연습장에서 행하는 거랑 너무 달라요. 여기서 한 1000번 치는 거랑 거기 가서 한 번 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 식으로 심지어 거기 가서 회원님이 진짜 동반자들 보고 있는 앞에서 오른쪽 뒷땅을 치더라도 그 행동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내가 뭐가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공을 맞추려고 하는 생각에서 오른쪽 맞히는 사람과 나 진짜 오른쪽으로 내려서 스윙을 할 거야 하면서 오른쪽 맞히는 사람은 너무 다른 거예요. 이거는. 반사신경이 들어갈 수 없어요. 이 운동이. 반사신경이라 들어가는 속도가요 0.3초래요. 근데 이건 0.002초거든요. 그러니까 무의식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전에 내가 루틴 작전을 많이 짜야 돼요. 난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결론은 회원님이 여기서 치고 여기 연습하는 건 현장의 라운딩 때문이잖아요. 거기서 과연 나한테 평지가 몇 번 있을까요?
몇 번 없어요.
없어요. 심지어 티잉 그라운드 평지 아닌 데 많잖아요. 근데 내가 균형이 안 잡혀 있죠. 그 균형이 안 잡혀 있는 자세로 볼을 치려면 지금 이 스윙이 무조건 유리하다예요.
네.
제 거 유튜브 영상 이렇게 한번 나중에 훑어보시면 경사면을 치는 법들이 있어요. 진짜 이런 데서 쳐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회원님이 앞으로 가는 스윙을 하면 이거는 다 랜덤이에요. 본인이 그냥 감각이 좋아야 되는데 이거는 아무리 그렇게 쳐도 맥길로의 감각이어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사고방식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나는 할 거야. 내게 있어. 이래버리면 골프가 뒤로 간다 그러거든요. 그냥 되게 힘들어져요. 라운딩으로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거여서 회원님이 계속 머릿속에서 지금 이렇게 레슨 받고 가서 혼자 연습하더라도 계속 오른쪽에 떨어뜨리는 루틴을 많이 연습해야 되고 이런 경사에서 오른발에 놓고 체중 왼쪽, 공이 오른쪽으로 와야 돼. 이런 것들을 루틴을 할 수 있게 이런 작전 같은 게 있거든요. 작전을 루틴이라 그러는데 그 루틴을 내가 행해서 골프를 칠 수 있는 레벨이 나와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드레스 하고 위에서 멈춰보세요. 골반은 살짝 돌린 상태에서 이팔이 가슴을 엄청 눌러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런 느낌. 얘가 중요한 건 여기로 들어오면 안 돼요. 손이. 오른쪽에서 다 끝나야 돼요.
여기서 체중은 어디로 가요?
이 상태에서는 왼쪽에 가 있어야 돼요.
왼쪽 가
가 있어야 되고 얼굴도 왼쪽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아, 그래요?
왜? 아직 안 쳤잖아요.
네.
그럼 체중이 보내진 거잖아요.
네.
더 가면 안 되고. 그러면 여기에 기둥으로 나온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를 세팅을 딱 맞추는 게 이게 2번이에요.
이게 2번이요?
그 상태에서 왼쪽 여기 고관절이 아니야 빠지면 안 돼. 고관절이 돌아가면서 이 손목이 내려, 아 이거 쓰면 안 돼.
뭐야?
그거 쓰면 안 돼. 그건 오른쪽 쓴 거잖아. 얘 다 세팅 잡아놓고 왼쪽이 돌아간, 아, 손목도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놓고 세팅. 이 상태에서 왼쪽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 봐요. 봐봐. 이게 어떻게 되냐면 모양이 왜 안 나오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거기 앞에서 봐야 돼. 이 상태 회원님하고 똑같이 잡았죠?
네.
이 상태에서 왁이 걸린 상태에서 내가 왼쪽에 돌면서 이 채가 와야 돼요. 지금 회원님 어떠냐면 모양이 너무 다르죠?
다시 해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안 움직이고.
여기가 락이야. 얘가 도니까 얘가 오는 거야. 이거 이해됐어요?
네. 저 여기서 자꾸 피는구나.
그치? 그러니까 그게 치려고 하는 행동들인 거야. 그게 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주체가 아니라 얘가 주체인데 우리가 톱니바퀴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네.
지금 얘가 지금 손이에요. 얘가 하체예요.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움직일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얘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주체가 돼서 이걸 움직이는 게 아니라 큰 근육이 기반이 돼서 작은 근육이 오는 거예요. 그 오고 있는 상황 안에서 그 힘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힘만큼의 받은 주파수로만 손을 풀어야 되는데.
언제 풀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주파수로만. 근데 그거를 주파수로 이렇게 그 구간까지 참았다가 풀어지는 손목도 다 왼손이 풀어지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자꾸 이걸 못 맞고 안 맞을 것 같아 얘가 지금 발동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구간까지 왼손 풀어져요.
그거를 우리가 지금 고쳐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게 처음에 그걸로 쳐서 계속 골프가 앞으로 가는 현상, 여기로 가고 핀 때려 가고 어디로 가고 했던 게 머릿속에 입력이 된 거잖아요.
처음에는 네.
그게 많아져가지고 지금 힘든 거예요. 그게 없었을 때는 얘를 쓸까요? 안 써요. 공의 주체가 돼서 내 스윙이 만들어진 상황이 된 거예요. 내 스윙의 주체가 돼서 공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돼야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그 동작 한번 2번 한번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에는
백스윙 갔다가 쭉 갔다가 여기까지 눌러주고 체중 1번, 2번 세팅됐어.
갔다가
여기 절대 쓰지 말아봐요. 심지어는 오른손 떼봐요. 그렇죠. 왼쪽 골반 돌려봐요. 이렇게 빠지면 안 돼. 이것도 나온 거야. 여기, 그렇지. 여기 잡아야 돼. 이렇게 비틀어. 그대로, 그대로 비틀어줘. 여기 앞에 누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돌려봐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근데도 지금도 어떻게 됐냐면 <laughs> 1차적으로는 잘했어요. 근데 저 보세요, 님. 이렇게 됐으면 체중이 간다 그랬어요? 안 간다 그랬어요? 간다고 했죠. 그럼 체중이 여기 있어야죠.
네.
그럼 구심점이 우리가 어디로 바뀐 거예요? 중앙에서. 왼쪽으로 바뀐 거죠.
네.
그럼 구심점을 토대로 내 몸이 어떻게 돼요? 돌아야죠.
네.
근데 지금 회원님은 구심점을 다시 중앙으로 갔죠.
아, 맞아요. 뒤집어져요.
그쵸? 그러니까 그 구심점 체인지가 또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오셔요. X, 몸. 체중, 백스윙 갔어요. 이렇게. 1, 2. 그럼 여기가 계속 기둥인 거예요. 여기를 필두로 몸이 이런 식으로 계속 회전해 나가야 돼. 이렇게. 얼굴 우측, 얼굴 우측, 우측. 그렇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계속. 기반은 여기가 돼야 돼요. 그럼 왼쪽 뒤꿈치로 체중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죠. 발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오른쪽 포켓이 들어가지면 이제 오른다리 떨어지면 이제 만들어지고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얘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어드레스. 1, 2, 눌러주고 3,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회원님은 자꾸 어떻게 해요? 하나, 이렇게 빠지죠. 그거를 우리가 지금 고쳐야 돼.
네.
체중이 다 안 실려. 땅, 땅, 뒤로 온 적 한 번도 없어. 이렇게.
네.
쳐볼까요 또? 공 한번 쳐볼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제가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힘들죠?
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체중이 밀어주고 손이 앞으로 왼쪽으로 가주고 이런 동작이 없으니까 지금 회원님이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건 오른쪽으로 이렇게 쓰는 거. 여기 앞에 가서 볼까요? 얘가 이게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내가 공을 치게 만드는 거예요. 체중 전달 때문에. 그럼 얘는 써요? 안 써요? 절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주는 주파수만큼의 행동만 하는 거예요. 이만큼만. 근데 얘가 지금 활동을 안 하니까 자꾸 뒤로 빠지니까 얘를 쳐야 되니까 이게 자꾸 작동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회원님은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계속 가는 느낌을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가는. 뭐가? 하체가. 손은 가야 돼, 안 가야 돼? 안 가야 돼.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 진짜로. 그런 느낌으로. 칠 때는 이제 이걸 공을 맞춘다는 생각을 조금 해야 되죠. 근데 연습 처음에 루틴 때 하나, 둘, 셋. 자꾸 이런 식으로 연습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많이 연습, 그냥 막연하다고 얘기하거든요. 막연하게 계속 연습해 주시면 점점 손이 뒤로 빠져요. 근데 그냥 막 치는 거랑 달라. 내가 공하고 싸움할 필요 없어. 혼자 연습장 가가지고 자꾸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자꾸. 오케이. 나 이렇게 칠 거야. 땅, 다리 가지고. 체중 전달을 지금 못하니까. 자꾸 이러시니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게.
네.
그러면서 왼쪽이 회전해봐요. 왼쪽. 그렇지. 가면서 이것까지. 이렇게 이런 동작. 그 요 동작 안 나와요. 요 동작 안 나오기 때문에 자꾸 하려고 하면 좋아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항상 자세는 과잉된 행동을 좀 보여주시면 좋아요.
이렇게요?
봐봐. 지금도 어떻게 했냐면 오른쪽 무릎도 자꾸 작동이 되는 게 봐봐요.
네.
이러면 안 돼. 계속 찌그러졌죠? 그대로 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공을 치려는 행동을 하면 안 돼. 그냥 쳐줘야 돼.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이 지금부터 이제 만약에 레슨을 누군가한테 받는다 그러면 이쪽 사용을 아예 안 하게 배워야 돼. 그러니까 이쪽 사용을 골프를 다 쳤어 지금. 이거를 빼야 돼.
한 반년 걸리거든, 이거.
네.
반년 걸려서 이거를 해결을 해야, 그럼 반년 걸리면 오래 가죠. 그래 내년 하반기에 뭘 할 수 있어. 이렇게 봐야 돼. 우리가 시즌 준비라는 게 있거든. 근데 지금 이제 상반기 지났고 이제 하반기잖아요. 겨울까지 싹 스테이지를 돌아요. 그럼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뭐 외국을 가지 않는 한 거의 3월달, 4월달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거의 가서 또 상반기 때 해결을 봐야 돼. 그리고 하반기 때 효과가 나와. 그렇게 1년이 걸려. 교육 6개월, 그 다음 가서 현장에서 내가 학습 6개월. 그러면 이제 내년 지금 우리가 만난 7월 그때 이후에 이제 한 세네 개씩 나와. 그리고 그때 그렇게 1년을 가면 나빠지지 않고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레슨이. 내가 레슨을 받으면 갑자기 좋은 게 빡 나오는 게 아니라 나빠지는 걸 안 하고 좋아지는 게 조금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계단 오르듯이 조금 가다가 포인트가 좋은 게 빵 한 번씩 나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같이 쳐드리고, 그러면 그 같이 쳐는 동작이 이제 중첩이 돼, 몸에. 그러니까 앞으로 치는 건 거의 이제 없어지는 거야. 혼자 치지 않는 한. 혼자 칠 때 생겼다가 다시 저랑 치면 이쪽 왔다가 생겼다 갔다 생겼다 갔다 생겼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정점을 오는 거지. 근데 이제 혼자 치다 보면 그냥 계속 앞으로 칠 수밖에 없고, 어떤 스포츠를 배워도 폐쇄적으로 배우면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아, 회원님 하시는 대로 해요. 막 이런 레슨은 사실은 되게 힘들어. 되게 강압적으로 레슨을 받으면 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